민경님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지금요, 저 카둥이분 뵈러 가요.
카둥이 분은 어쩐 일로 뵈러 가세요?
저희 카둥이 분께서 저희 카베이 통해서 이번에 장기렌트 계약을 하셨대요. 그래서 겸사겸사 시승도 좀 해볼 겸 가서 직접 뵙고 제가 여러 가지 물어보러 지금 가고 있어요. 가시죠. 도착했습니다. 이제 빨리 만나러 가볼게요. 안녕하세요. 카베이걸 민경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재고마켓 사업을 하고 있는 김 대표라고 합니다.
저희 카둥이님이세요. 저희 카베이를 통해서 장기렌트 차를 계약을 하셨고 그 차가 바로 이 차입니다. 장기렌트로 계약을 하신 이유가 특별히 있으실까요?
사업체 운영을 하고 있다 보니까 비용 처리나 이런 부분에서 간편하고 해서 렌트를 고민하게 됐고요. 그리고 여기저기 사실 좀 알아봤는데 매니저님들께서 굉장히 편하게 해주시더라고요. 예를 들면 어떤 업체 같은 경우는 너무 자주 연락을 열심히 해주셔서 좀 힘들었지만 여기는 좀 편하게, 네, 그랬습니다.
마음이 좀 편하셨구나. 네. 보셨죠? 저희 카베이예요. 근데 굉장히 많은 차들 중에서 특히 쏘렌토로 결정하신 이유가 특별히 있으신지.
우선 SUV가 좀 필요했고요. 짐도 좀 싣고 가족끼리 나들이도 좀 하고요. 싼타페하고 좀 비교를 했는데 디자인 면에서는 쏘렌토가 압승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쏘렌토로 결정을 했고요.
이 쏘렌토가 굉장히 인기가 많은 차라서 출고 기간이 굉장히 길다고 들었어요.
네.
출고 기간 어느 정도 걸렸을까요?
처음 거의 한 달 만에 해주셔서 저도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뭐 알아본 데 같은 경우는 최소 3, 4개월, 현금 주고 구매하는 대리점에서는 5, 6개월 정도 걸리는데, 그래서 한 달 만에 해주신다고 해서 사실 믿지는 않았어요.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카베이의 능력입니다. 그럼 시승기도 좀 궁금하기도 하고 저도 좀 타보고 싶기도 한데 저 태워주실 수 있을까요?
아, 예, 물론이죠.
아, 진짜요?
같이 한번 가보시죠.
네, 빨리 탈까요?
네.
장기 렌트카를 이용하시면서 이건 정말 장점이다 하시는 거 있을까요?
비용 처리라고 하는데 사실 렌트카를 사업자나 법인으로 하게 되면 세무회계적으로는 빚으로는 안 잡혀요. 근데 할부를 하거나 리스로 해도 회사의 부채로 잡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약간 더 유리하고요. 감가상각 처리나 뭐 이런 부분에서는 회사 행정력이 조금 더 줄어드는 측면이 있고, 마지막으로는 단순해요. 렌트비 요거만 딱 비용 내면, 네, 그런 점에서 장점이 많은 것 같아요.
내면 되니까. 그러면 단점.
렌터카라는 걸 알아본다라는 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저는 오히려 렌트카 하면은 뭐 절차도 복잡하고 운행을 하면서 좀 신경 써야 될 부분도 많고 걸리는 것도 많을 것 같아가지고 그랬었는데 그런 게 없나 봐요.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저도 한번 해보니까 크게 간섭 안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반납하실 때도 원래 상태 꼬투리 잡아가지고 막 이거 막 하지 않, 그렇게까지는 안 하시더라고요.
네, 가운데 이 부분은 카본인가요?
이거는 이제 리얼 카본은 아니고 카본 모양 여기 센터 콘솔, 그 다음에 여기, 그 다음에 송풍구 방향, 그 다음에 여기 사이드 미러 커버, 이런 것들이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네. 아, 여기 밑에 여기.
네, 맞습니다. 애프터마켓에서 나오는 데들이 좀 있어가지고 그걸 가져다 붙였습니다.
네. 혹시 가격 공개되나요?
제가 하나하나 아이템 하나 가격들은 제가 잘 기억이 안 나고요. 사이드 스텝까지 해가지고 한 64만원 정도 됐었던 것 같아요.
그럼 저희 카베이는 어떻게 처음에 아시게 된 거예요?
우선 차 살려고 유튜브나 뭐 리뷰 요새 많이들 나오잖아요.
네.
이렇게 하면 이제 연관 검색이 딱 밑에 떠요. 카베이 채널 알게 된 거는 작년 말? 아니면 뭐 올해 초였나?
작년 말 그래도 꽤 되셨구나.
롱패딩 같은 거 입고 하셨던데 뭐 그런 것도 다 보고요. 아, 이거 와이프 알면 안 되는데. 유튜브로 공부한다고 했는데.
저희 이렇게 한 바퀴 돌고 왔는데요. 그럼 내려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시승을 같이 하고 왔는데요. 뭔가 좀 빠진 것 같고 허전하고 그러시죠? 저희 하이라이트인데 트렁크 또 안 볼 수 없죠. 저희 특별히 오늘 카둥이분 모셨으니까 같이 트렁크 좀 타보도록 할게요. 근데 저 이거 보세요. 스펀지 가드가 여기 붙어있는 건 전 처음 보는데 왜 여기다 붙이셨을까요?
<laughs> 요거는 제가 엄청난 튜닝을 했습니다. 저희 앞에 있는 스폰지를 떼어서 뒤에다 붙였고요. 이거는 뒤에서 봐도 아, 이 사람 새 차 샀구나, 예, 그런 거 알 수 있게 했고요. 그리고 기능적으로는 자동으로 열릴 때 뒤에 닿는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그게 이게 이 스폰지가 제일 잘 막아주는 것 같습니다.
네, 와, 역시 트렁크 넓어요. 한번 저희 타볼까요? 짠! 저희 이렇게 트렁크에 올라타 봤는데 그때 제가 리뷰했던 차량에는 없던 게 이 차에 지금 보입니다. 바로 요건데요. 이거는 뭔가요?
아, 예, 이거는 3열에 그 에어컨을 직접 조절할 수 있게 만들어져 있더라고요.
우와.
저도 처음 봤습니다. 놀랐어요.
네, 제가 그때 리뷰했던 차량에는 없었거든요. 이렇게 3열까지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놨군요. 오늘 이렇게 마무리해야 될 시간이 왔는데요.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자세히 설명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오늘 만나서 반가웠습니다. 아, 그리고 사전에 사인을 요청해 주셨다고 제가 들어가지고 민망하지만 제가 사인이 없어가지고 집에서 열심히 만들어서 그래도 정성스레 준비를 좀 해봤어요.
아, 네. <laughs> 맞습니다. 아, 예, 그랬어요. 네.
네, 이렇게 사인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자, 이렇게 사인도 전달해드렸고 이렇게 또 만나 뵌 것도 인연이고 기념인데 기념사진 촬영하고 그럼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 민경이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럼 같이 인사드려볼게요. 하나, 둘, 셋. 안녕!
안녕.
어? 다시 안 찍혔어요.
<laughs> 안 찍었어요?
하나, 둘, 셋.